오셨습니까?
영남 알프스. 아. 그렇지. 잇몸 치료 한번 받아야 돼.
잇몸 치료도 받아야 되고 나는 이에 금이 많이 가 있대.
아, 왜?
그 자면서 이를 되게 깍물고 자나 봐.
아, 진짜.
어. 아니야, 의식하지 말고 어서 와.
의식하지 않고 있어.
의식하지 마.
의식하지 않고 있어.
의식하지 않고 있어. 전혀 의식 안 하고 있어.
의식하지 않고 있어. 잘 가고.
결혼이란.
부스러기 같은 느낌?
지금 아이를 두고 온 기분이란.
다시 처녀 때로 돌아간 느낌? 약간 부산 사람 안 같죠? 오빠야, 밥 먹었나?
네. 뚜뚜. 동서랑 등산 간다 했더니 헐, 형님이랑 동서랑 간다고?
진짜.
이래갖고 어떻게 시댁 식구들이 가요? 아니야, 그 사람들은 시댁 식구 아니야.
어, 시댁에서 만난 남의 식구인데 우리 편이야.
어. 어. 우리 서로 지금 서로 의지하면서 서로
근데 네 옷도 두꺼운 룩이었네.
의식하지 않고 있어.
의식하지 않고 하고 있다.
의식하지 않고 있어.
근데 네 옷도 두꺼운 룩이었네.
우리 엄마도 자전거 배우겠다고 막 자전거 사셨거든. 근데 안 되니까 어제부터 자전거 굴리기 시작한 애가 훈수를 두더라니까. 할머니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. 나 유진이네가 키우는 개.
근데 이거는 좀 진짜 예쁘다.
근데 진짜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는 거야.
맞죠?
구름 되게 빨리 움직이잖아.
맞죠?
한 번만 더 보여줘.
운동하라 이런 거.
일로 와. 손 한번 흔들어줘. 아용.
26분을 걷는데 8km라고? 뭐 0.8km겠지?
응.
간월재 휴게소가 어디? 하산인가?
아, 내려가는 건가?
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다.
아.
다른 애가 귀엽다 그러지. 이 새끼야 그래 봐라 귀여운가.
맞다. 내가 갈래 일이 없었니?
와, 저기 능선 진짜.
그림이지.
어때, 가을 여자 같아?
숄 대신에 둘렀어?
거의 인도에서 왔다며.
지금 쟤랑 내랑 같은 몸이야.
꿀이지 꿀.
항상 이렇게 걷나 봐.
아, 보자 아니야?
어.
응.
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펴고 이렇게 걷는 게 너무 불편해.
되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허리 핀 다음에 의식하면서.
좀 의식하면서 걸어야 돼.
응. 처음이야 좀 힘든데. 돌아올라나?
우와.
알프스에.
대박.
오, 동영상이지롱. <laughs>
나이 거.
우와, 요즘에서보다 더 예뻐. 요즘 바람 흔들리는 거 봐봐. 우와. 다 억새야.
뭐 구름 움직이는 것 따라서 움직이는 거 봐봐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깜찍하구만. <laughs>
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너 왜 이렇게 안 웃었어?
너 웃는 게 참 예쁘다.
야, 진짜 2m다, 2m. 가운데 설레.
그래. 자세 봐.
아니, 좀 보고 줘야 돼.
어, 얼굴 사이사이에 억새 넣어봐. 자, 하나, 둘, 셋.
기대해야 돼, 기대해야 돼.
아, 그래 좀 기울여야 돼?
아, 기다려야 돼.
오, 알았어, 알았어. 기대에 부응해볼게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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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난 등산해서 해야지.
동서님, 돈 아끼세요.
등산해서 해야지.